안녕하세요. 배우 김민선입니다. 오늘은 화장품 앱 화해에서 랭킹 1위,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디 스크럽 제품을 소개할게요. 피부를 보들보들하게 만들어주는 바디 스크럽인데 소금과 벌꿀, 피부에 좋은 여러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겉과 속 보습을 동시에 해결해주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전 성분이 EWG 그린 등급의 안전한 성분으로만 만들어서 임산부도 피부가 예민한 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벌꿀, 코코넛, 쑥, 쌀가루, 숯. 제가 쓰는 건 소금 허니 스크럽인데요. 소금 스크럽이라서 입자가 좀 거칠어서 따가울까 봐 걱정했는데 입자가 둥글고 고운 국산 소금 65%와 무려 5%의 벌꿀이 들어가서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해줘요. 바디워시 사용 후에 스크럽은 적당량 덜어서 전신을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문질러주고 물로 씻어내면 돼요. 보세요. 다른 스크럽이랑 다르게 엄청 쫀쫀한 게 슬라임 같아서 만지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. 모두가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온가족 스크럽. 소금과 벌꿀이 가득한 솔티 허니 바디 스크럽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.